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한 알의 밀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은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분들은 이미 주보에 나와 있는 오늘의 제목만 봐도 오늘 목사님이 설교는 이렇게 하겠지 저렇게 해야지 마음속에 이미 결론을 다 갖고 계실 것입니다. 한 알의 밀알이 된 것은 이웃을 사랑하고 헌신하고 봉사하고 그래서 심지어 목숨까지 포기하라는 것인지 이미 다 생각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하면 교우들의 생각을 빗나가게 할 것인가 고민이 됐습니다. 설교자도 마찬가지로 많은 고민이 됩니다. 똑같은 본문을, 특별히 교우들이 많이 아는 본문을 선택할 때는 어떻게 하면 다른 식으로 다른 내용을 가지고 다른 메시지를 전해줄 것인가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 저는 재미난 것을 발견했습니다. 제가 힌트를 어디서 얻었냐면 영화를 볼 때 그 주인공 시각에서 많이 보게 되지만 반대로 조연의 시각으로 혹은 뭐 영화에 그렇게 비중이 없는 단역 배우의 시각으로 영화를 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저는 아주 오래전에 그 추노라고 하는 드라마를 봤는데요. 미국에서 봤습니다. 아, 그 추노라고 하는 드라마를 볼 때 전 노예 해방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천민 해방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특별히 성경에 나오는 합비루 해방이라는 관점에서 보니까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이게 막 신나는 거예요. 막 해방시키고 노예들을. 그래서 영화도 어떤 관점에서 보는가에 따라 달라지듯이 성경의 본문도 오늘의 본문을 그냥 우리가 늘 알아왔듯이 하나의 밀알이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다. 그 본문을 가지고 거기서부터 시작하면 이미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인데, 저는 여기서 우리가 쉽게 지나칠 수 있는 한 구절부터 포인트를 잡으니까 말씀이 새롭게 펼쳐지더라고요. 그것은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늘 십이 장 이십 절의 말씀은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들 가운데 그리스 사람이 몇 있었는데 라고 하는 나옵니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명절은 유월절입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전통적으로 지켜왔던 세 가지 명절이 있었는데 하나는 오순절, 초막절입니다. 유월절은 이 삼 대 명절 중에 하나인데 아주, 어, 해방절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어, 우리가 영어로 Passover라고 하는데요. 이집트 백성들이, 그러니까 파라오가 이집트에서 살던, 어, 이스라엘 민족들을 해방시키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저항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모세가 파라오에게 가서 내 백성을 해방하라고 얘기하나 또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열 가지 재앙을 내리는데 마지막 재앙이 이집트의 장자를 다 죽이는 재앙을 내렸습니다. 흠 없는 양을 잡아서 그의 피로 문틀에 발라둬라. 그러면 그날 밤에 그 문틀을 보고 피를 바른 집은 넘어가서 그 바르지 않는 이집트의 집에 그 장자들을 다 죽이겠다고 합니다. 짐승의 맛배까지도 다 죽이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피를 바른 집을 넘어간다. 그래서 Passover, 그래서 유월절의 기-, 어원의 기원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유월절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선조들에게 베푸신 여호와의 하나, 하나님의 해방의 사건, 구원의 은혜를 대대로 기억하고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 유월절을 맞이해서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 중에 그리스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그리스인이라는 것은 헬라어를 말하는 유대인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태생 자체가 유대인으로 전향한 이방인들입니다. 즉 그리스 사람들이라는 것은 이방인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이방인들이 유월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을 경배하러 저 멀리서 예루살렘에 올라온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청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의미를 갖게 됩니다. 첫째 하나는 이방인들이 예수를 찾아왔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아기 예수가 탄생하자마자 동방 박사들이 예수를 찾아온 것과 같은 상징적인 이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전승에 의하면 예수가 탄생하고 나서 얼마 후 베들레헴까지 찾아, 직접 찾아온 동방 박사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동방은 저 멀리 페르시아라고 말합니다. 페르시아에서 저 멀리 페르시아에서 베들레헴까지 아기 예수의 탄생 소식을 듣고 찾아온 사람들, 그 사람들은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기 예수가 장성하여 그의 공생애를 다 마치고 죽음을 앞둔 순간 또 이방인들이 이렇게 찾아온 것입니다.
예수 생애 처음 순간에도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도 이렇게 이방인들이 예수를 찾아왔다는 이야기는 마태복음서와 요한복음서의 저자의 의도가 있음을 알게 됩니다. 물론 예수의 탄생부터 죽음 사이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회당장 야이로가 찾아와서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애원했습니다. 그리스 사람 시로페니키아 여인이 찾아와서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통사정했습니다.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중풍병 걸린 친구들을 위해 네 친구들이 지붕을 뜯으며 그와 함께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이 예수께 왔습니다. 눈먼 사람들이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이름 모를 왕의 신하가 예수께 와서 아들을 살려달라고 했습니다. 삭개오는 뽕나무에 올라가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세리와 죄인들이 예수의 말씀을 들으려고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냐며 진지한 질문을 가지고 부자 청년이 예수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당대의 지식인인 니고데모가 한밤중에 예수를 찾아가서 거듭남의 비밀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 실의에 찬 사람들, 병든 사람들, 희망이 없는 사람들이 선생님, 우리를 살려주소서 하며 예수를 찾아갑니다. 물론 예수를 찾아간 사람들 중에는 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를 죽이려고 어떻게 하면 트집을 잡으려고 했던 사람들, 예루살렘의 대제사장들, 율법학자들, 장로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당시의 기득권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를, 예수를 찾아간 대부분의 사람들은 갑에 속한 사람들이 아니라 을 중에 을이요 병 중에 병에 속한 사람들로서 사회적으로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유대인이었든지 이방인이었든지 시시때때로 예수를 찾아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예수를 찾아온 사람이 아닙니까? 동기가 어떻든 간에, 이유가 어떻든 간에 여러분도 지금 예수를 찾아온 사람들입니다. 모태신앙으로서 부모님으로부터 받은 신앙으로 예수를 찾아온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혹은 중고등학교 때 전도를 받아서, 혹은 청년운동, 학생운동을 하면서 예수를 알게 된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팔십 년 초반 그 암울했던 정치 시기에 종로가에는 매주 목요일에는 기도회가 열렸습니다. 목요 기도회입니다. 저는 이 목요 기도회가 그 시대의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목요교대에 가면 학생운동으로 잡혀간 아들을 위해서 가슴 아파하는 어머님이 오고 오셔서 울고 있었습니다. 노동운동으로 해서 아버지가 잡혀간 아내가 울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감싸고 맞아주고 보살펴주지 않았지만 그 당시 목요기도회는 그 사람들을 받아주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는 교회를 나오고 신앙을 갖게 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인권운동을 하는 목사님 교회에 나가기도 했습니다. 저도 교회에 다니고 예수님을 찾아온 동기가 있었습니다. 저는 아주, 어, 아주 순수한 동기였습니다. 영락중학교를 다닐 때 우리는 성경을 배웠습니다. 성경을 배웠는데 이 성경 선생님이 에, 주보를 가져오라고 해요. 왜냐하면 이 성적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월말고사에는 안 되는데 학기말고사에 되면 이 성경 과목이 들어가서 평균 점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성경 공부를 잘해야 또 주보를 가져와야 이 평균 점수가 올라갑니다. 제가 공부를 굉장히 잘했는데 그래서 이 성경 과목을 점수를 잘 받기 위해서 친구한테 부탁해서 주보 좀 갖다 달라고. 근데 그 친구가 매번 그 한두 번 갖다 주, 주더니 나중에는 안 주더라고요. 직접 와서 가져가라고. 그래서 주보 때문에 제가 교회를 나가게 되고 중고등학교 중고등부를 계속 다녔습니다. 그리고 제가 결정적으로 신학교를 가고 정말 예수를 찾아가게 된 동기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입니다. 제가 그 천호동의 빈민촌에 야학을 갔는데 그때 교회에서 전태일, 청년 전태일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굉장히 충격이죠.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저한테는. 정말 이럴 수가 있는가. 그래서 모든 친구들이 다 공대로 가는데 저는 신학교를 가겠다고 결심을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목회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학교를 가고 민중교회로 하고 산업선교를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인생의 과정 속에서 순간순간 예수를 만나고 찾아오고 깊게 신앙생활을 한 동기들이 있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저는 소중한 경험이요 소중한 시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를 찾아왔다는 것은 예수를 만나고 싶다는 단순한 심정에서 이제는 그를 따르겠다고 하는 비장한 결심과 결단으로 이어집니다. 물론 예외는 있었습니다. 부자 청년의 경우입니다.
영생을 얻기 위해서 가진 것을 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라고 하는 예수의 말씀 듣고 이 청년은 근심된 얼굴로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스토리는 거기서 끝납니다. 그 청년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도와주고 예수님을 찾아왔든지 아니면 나 그렇게 못 살겠어 하고 그냥 갔든지 그 스토리는 아무도 모릅니다. 결론은. 그래서 open end story라고 합니다. 열려진 이야기. 그것은 우리의 얘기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결단과 실전적 실천, 아, 실천을 요구하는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거기는 결론이 없습니다. 오늘도 저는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를 찾아가기를 바랍니다. 이것은 양적 성장을 위한 교회 성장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진정으로 예수 살기에 동참하며 예수 따름이들이 많아져야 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이제 예수의 마지막 죽음을 앞둔 시점에 이방인들이, 그리스 사람들이 예수를 찾아가서 먼저 예수의 제자인 빌립을 만납니다. 빌립을, 빌립을 만나서 내가 예수를 만나겠다고 청합니다. 그러자 빌립은 안드레를 찾아가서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이야기하고 빌립과 안드레가 다시 예수를 찾아가서 이 말을 전합니다. 여기서 빌립과 안드레라는 제자 두 사람의 이름이 나오는데 열두 제자들 중에서 유독 이 빌립과 안드레만이 헬라어 이름으로 표시가 됩니다. 또 요한복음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에는 이 두 사람이 서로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빌립과 안드레는 헬라 사람들 대상으로 복음을 선포했던 사도들로 추측합니다. 이방인 그리스 사람들이 이 빌립과 안드레를 만났다. 그리고 예수께 이 빌립과 안드레가 말씀하시는 내용이 이어지는데 이것이 요한복음서 기자의 신학적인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수를 찾아온 마지막 순간에 찾아온 이방인이 등장하고 또 그 사람들을 빌립과 안드레가 만나는 이것을 어떤 의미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께서 장차 그의 죽음으로 이루어질 보편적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의 사역을 통해서 유대인의 벽을 넘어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함께하는 그런 보편적 구원의 선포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은 이미 이 말씀을 잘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께서 이방인 사람 사마리아의 여인을 만납니다. 우물가에서 만납니다. 그래서 그 여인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도 아니고 예루살렘도 아니고 그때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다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된다. 예수님은 장소를 폐기하시고 새로운 때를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를 뵙겠다는 이 그리스 사람들이 실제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분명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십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빌립과 안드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여기서 때라고 말이 또 나옵니다. 이때는 예수의 전생애를 목표로 한 때였습니다. 예수의 사명이 완결되는 때였습니다. 이때는 예수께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는 하나님께 절대적으로 순종한 때였습니다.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인류의 구원을 가능하게 한 때였습니다. 그 때를 위해서 예수께서 한 알의 밀알이 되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인류의 구원이 바로 유대인도 이방인도 구원받는 보편적인 구원의 세계였던 것입니다. 그 때를 강조하기 위해서 예수가 탄생하자마자 동방 박사들이 페르시아로부터 달려간 것이고, 이제 죽음을 앞두고 그리스 사람들이 예수를 찾아온 것을 성서의 기자는 아주 의도적으로 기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수는 이 구원의 때를 위해 한 알의 밀알이 될 수밖에 없음을 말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세상이 그를 미워하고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요한복음 기자는 세상이 그를 알아보지 못했고 그의 백성은 그를 맞아들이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요한복음은 십자가의 사건을 개개인의 구원을 위해서 대속적인 죽음으로 연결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잘 들으십시오. 요한복음은 적어도 우리 개인을 위해서 대속적인 죽음을 위해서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은 오히려 인류를 위해서 새로운 공동체 안에서 하나가 되는 보편적 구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보편적 구원, 생명의 공동체에 반하는 이 세상의 심판에 대해서 요한복음 기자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심판받을 것이다. 이 세상의 통치자들이 쫓겨나갈 것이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이 세상은 인간 위에 군림하는 현실로 로마 제국의 지배와 폭력 그리고 죽음의 세력입니다. 그러므로 이 세상은 오늘의 언어로 번역하면 이 체제, 이 시스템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한 알의 밀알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문화에 역행하는 로마 제국의 죽음의 문화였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는 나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르라고 하시는데, 그것은 예수를 믿고자 하면 예수처럼 한 알의 밀알이 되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따르려면 오늘 우리를 포로가 되게 하고 죽음의 길로 이끄는 이 체제 시스템에 대해서 아니요라고 말해야 합니다. 천박한 자본주의, 소비주의, 인종차별주의, 성차별, 전쟁, 종교적 편견에 대해서 우리는 저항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 성장주의 이데올로기에 대해서 우상이라고 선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우리의 생명을 파괴하는 죽음의 문화의 요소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로마가 강제하는 폭력과 죽음의 체제를 거부했습니다. 로마의 지배 신화를 거부하고 하나님 나라의 생명의 신비를 선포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죽음의 길을 이기는 생명의 길을 몸으로 보여주고자 한 알의 밀알이 됐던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는 그의 죽음으로 사람을 분리하고 차별하는 이 세상의 통치자가 쫓겨나고 새로운 하나님의 생명의 세계가 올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삼십이 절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땅에서 들려서 올라갈 때 나는 모든 사람을 내게서 이끌어올 것이다. 요한복음은 영광을 받는다 또는 땅에서 들려 올라갈 것이라고 하는 이런 묵시문학적 표현을 통해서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의 사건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은 부활의 영광에 이르는 길임을 이렇게 역설적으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죽음의 체제를 넘어 생명의 문화를 창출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것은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여 한 알의 밀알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새민족교회 여러분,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하면 할수록 우리는 매너리즘에 빠지기 쉽습니다. 성경 구절에 익숙하고 교리에 익숙하면 익숙할수록 우리는 율법주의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러한 것을 극복하는 길은 우리는 우리가 예수를 날마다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와 함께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생명의 길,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을 가겠다고 하는 결단을 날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런 매너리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율법주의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 새민족이 다 함께 정말 어떻게 하면 이 시대에 한 알의 밀알이 될 것인지 정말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고 그런 사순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한 알의 밀알이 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다 같이 묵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